니온, 이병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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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병뭐 이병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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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병 잠이 보다 이쁘다는거 어떤 기분이야? 아 우와 우마여기서잠기다 주세요. 여기서 잠깐 기다려 주세요. 프리 버프 해 주세요. 언제 와라? 오? 자스터죠. 어 오, 오하 다 다메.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소리가 나죠, 이거. 들 한국인 친구들이 저기 있대요. 잠깐만. 코페 지돌리레. 아 지금 민나 아. 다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이 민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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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아요? 남요 미치, 미치. 미치. 미사키. 미사키. 어どれぐらい過ぎや過이や아どれぐらい過ぎや半年ぐらい.半年ぐらい. 아,本当に. 응. 아 해피 いやいやめっちゃ行けないかわいい道かわいいおいくちですかかわいい2 5 2あ同じですか僕は30代ですえぇ30代三十代韓国旅行行きたいんや二人に来て来て二人韓国旅行行ってください。 인코리 e 코리 o 어야 a k 세민 e 세민 o 세민 a k o r 오 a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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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o r 아 o r e a Korea. k o r 아 a Korea. k 우 r e a k o r 오우 어아이 시크릿 가든어 시크릿 가크릿 가져. 어, 국이해사랑해 오.

인터넷 브로드캐스트, 아 인터넷 生 하소, 희신스테마스. 아, 다이오, 다이오. 미안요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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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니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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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仲良くしましょうあ、レシアあレシアカレシあ、あ、あシアカレシアカレシアカレシアカレシあ〜カレシアカレシアあ、レシアカレシアカレシアカレ OK カレシアカレシアカレシアカレシアカレシアカレシアカレあ、アカあシアカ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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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シアカ するそんなことをしたら 맞아. 그게 시제냐? 와, 약간 워 아, 귀여워. 둘이 귀여워. 아,本当に本当に 개공시대 붓었어. 결혼고 히죠시. 어, 개공시대 셨다ら本当に行きます. 맸ってますよ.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해보나이스 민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제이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엽다 저 커플. 야 진짜 보기 좋다. 최고다. 여자 자 너무 예쁘고 여자 너무 예쁘고 남자 너무 유쾌하고. 어 성격 진짜 좋네. 되게 유쾌하네. 나고야 사람들 괜찮네. 남자들이 되게 매력 있는데 여기. 남자들이 매력 있어. 오. 오. 되게 유쾌하네. 요게 되네. 요거 요거 되네, 요거. 이번 방송 보면서 일본 남자 중에 정강 가는 남자 처음 봄. 헤라님. 그죠? 음. 세상은 그런 것 같아요. 약간 편견을 버리면. 그리고 분명히 또 어디든 좋은 사람은 존재하고 나쁜 사람도 존재하고. 요 양극은? 어우! 오이시됐을까? 에드땡? 아이, 진짜. 혼돈이 오이시, 오이시소우께도. 오오! 이시됐을까 아, 네. 오, 아, 네. 아, 네. 오, 아, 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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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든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은 다 있다 아이고 먹기 싫어서 주는 거구나 아무한테나 다다 먹을라고 다 먹을래? 다 이러고 있는데 지나가는 사람마다 아, 먹기 싫어서 남기기 싫어서 주는 거구나 짬 처리 고추 농부로 전직하셨냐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따라 남자들 이게 나고야 근데 재밌잖아요. 나고야 사람들 이렇구나 술한잔 들어가면 사람이 확 변하는구나 나과 좀 다르구나 요런 거. <목소리>